말씀의실재 7월 7일 주일. 진리를 알고 영광 가운데 사십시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승리하고 형통하며 즐거운 삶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은 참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한 주 예수님의 속량 사역은 우리를 초자연적인 삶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분의 고난은 우리를 영광의 삶으로 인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그러한 유업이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도 모두 자신처럼 고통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중에는 진리를 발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더 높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4장 6절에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저는 당신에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 것을 권면합니다. 말씀 안에 사십시오. 이사야 26장 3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묵상하고 그에 따라 살기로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는 당신을 완전한 평안 가운데 지키실 것입니다.
당신은 위기와 대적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번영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2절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해 은혜와 평강이 당신의 삶에서 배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영원한 말씀을 통해 주님을 알아가고 그분의 은혜와 평안과 번영이 당신의 삶에서 배가 되는 영광 가운데 사십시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지식을 통해 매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얻고 안식과 승리에 유리한 위치에서 기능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내 자신이 푹 잠기도록 선택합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하고 풍성한 아버지의 은혜, 평안, 번영 가운데 삽니다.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나를 부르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7월 7일 주일. 진리를 알고 영광 가운데 사십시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승리하고 형통하며 즐거운 삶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은 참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한 주 예수님의 속량 사역은 우리를 초자연적인 삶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분의 고난은 우리를 영광의 삶으로 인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그러한 유업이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도 모두 자신처럼 고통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중에는 진리를 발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더 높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4장 6절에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저는 당신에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 것을 권면합니다. 말씀 안에 사십시오. 이사야 26장 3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묵상하고 그에 따라 살기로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는 당신을 완전한 평안 가운데 지키실 것입니다. 당신은 위기와 대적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번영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2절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해 은혜와 평강이 당신의 삶에서 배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영원한 말씀을 통해 주님을 알아가고 그분의 은혜와 평안과 번영이 당신의 삶에서 배가 되는 영광 가운데 사십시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지식을 통해 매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얻고 안식과 승리의 유리한 위치에서 기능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내 자신이 푹 잠기도록 선택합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하고 풍성한 아버지의 은혜, 평안, 번영 가운데 삽니다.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나를 부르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7월 7일 주일. 진리를 알고 영광 가운데 사십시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승리하고 형통하며 즐거운 삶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은 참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한 주 예수님의 속량 사역은 우리를 초자연적인 삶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분의 고난은 우리를 영광의 삶으로 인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그러한 유업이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도 모두 자신처럼 고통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중에는 진리를 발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더 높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4장 6절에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저는 당신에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 것을 권면합니다. 말씀 안에 사십시오. 이사야 26장 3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묵상하고 그에 따라 살기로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는 당신을 완전한 평안 가운데 지키실 것입니다.
당신은 위기와 대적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번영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2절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해 은혜와 평강이 당신의 삶에서 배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영원한 말씀을 통해 주님을 알아가고 그분의 은혜와 평안과 번영이 당신의 삶에서 배가 되는 영광 가운데 사십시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지식을 통해 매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얻고 안식과 승리의 유리한 위치에서 기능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내 자신이 푹 잠기도록 선택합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하고 풍성한 아버지의 은혜, 평안, 번영 가운데 삽니다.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나를 부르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